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세계 1위인데 반토막난 최저점 '이 기업 5월 주도주 됩니다. 세계 1위인데 어떤 기업이 최저점에 있는지 반토막이 났는지 오늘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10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저희가 구독자 10만 명을 기원하는 의미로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HBM, AI 반도체, XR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입니다. 세계 1위인데 반토막난 최저점 '이 기업 5월 주도주 됩니다. 일단 최근에 이슈 나온 게 뭐냐면 바로 애플의 아이패드 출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뭐 아이패드 출시한 게 뭐 대단한 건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확인을 해보면 애플의 아이패드입니다. 애플이 자사의 최신 태블릿 PC인 신형 아이패드 프로와 에어를 출시했으며, 새로운 아이패드를 내놓은 것은 2022년 10월 이후 18개월 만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1년에 한 번씩 출시를 하던 애플이 18개월 동안, 1년 반 동안 출시를 안 하다가 이번에 오랜만에 새로운 아이패드를 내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는 11인치와 13인치 모델의 두 가지 크기로 출시가 됐고, 11인치는 5.3mm, 그리고 13인치는 5.1mm로 두께로는 역대 가장 얇은 제품이다 라고 하면서 얇은 걸 강조를 했죠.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관심 있는 거는 뭐 얼마나 얇나요? 이게 아닙니다. 아이패드 프로에는 M4라는 애플의 최신 칩이 탑재가 됐고요. 그러니까 이 M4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퀄컴의 스냅드래곤, 그 다음에 뭐 갤럭시의 엑시노스 같은 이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플의 최신 노트북에 사용되는 M3 칩보다 당연히 1이 높죠. 더 앞선 칩이다, 차세대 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이패드에서 기대하고 있던 건 뭐였냐면 얇은 게 아니라 바로 얘 M4였습니다.
M4 칩이 강력한 인공지능을 위한 칩이라고 밝혔고, M4에는 AI의 기계 학습을 가속하기 위한 애플의 가장 빠른 neural engine이 탑재되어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M4가 기대되는 이유는 아이패드를 사야겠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죠. 아시겠지만 이 다음에 출시될 거에 대한 기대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다음에 뭘 출시할 건데 다들 알 겁니다. 바로 애플의 아이폰이죠. 애플의 AI 전략은, 그러니까 아이패드를 출시할 때 자세하게 얘기 안 했습니다. 우리가 AI 이렇게 할 거고 M4로 이렇게 할 거고 M4로 이런 기대감이 있고 뭐 이런 얘기를 자세하게 안 않았고, 그 자세한 얘기는 언제 진짜 이 가장 핵심적인 애플의 이 파티, 어떻게 보면 이번에 페스티벌이라 볼 수 있는 6월 10일 예정된 연례 세계 개발자 회의, 바로 WWDC에서 공개될 전망입니다. 아이패드 이후 예고된 제품은 하반기에 공개될 한 9월쯤 전망하고 있고요. 아이폰 16으로 칩 성능 개선과 자체 운영체제인 iOS 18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아이폰 16에도 M4가 들어가겠죠. 아이폰 16에 애플이 자체 개발한 생성형 AI 모델인 AJAX가 도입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아마 이번 AI가 좀 늦었기 때문에 이 애플이 사실 AI 업계에서는 좀 느린 편이기 때문에 AJAX 정도는 넣어줘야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전망인 거죠. 텍스트와 문서 요약, 검색 강화 등이 가능할 것으로 추정되며 애플의 음성비서 시리도 한층 고도화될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얘기 나온 게 뭐였냐면 애플이 마이크를 강화한다, 마이크를 더 고급으로 바꾼다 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에 이 마이크를 왜 바꾸니? 라고 하니까 사람 말을 조금 더 잘 알아들을 수 있게, 그러니까 시리를 위해 마이크를 조금 더 고도화한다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시리도 한층 더 기능이나 성능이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애플도 AI 전쟁에 드디어 느리다고 평가됐지만 참전하는구나 기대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애플의 경쟁자라고 하면 누굽니까? 바로 아시겠지만 삼성전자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시리와 경쟁하는 빅스비가 7월에 초거대한 언어 모델로 나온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LLM 전용 빅스비가 7월에 나오게 되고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정말 AI가 들어가는 모든 전자제품에 연결이 가능한 빅스비가 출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전을 제어하는 빅스비 음성 지원의 대규모 언어 모델 LLM 기반의 생성형 AI를 도입하는 시점도 7월로 공식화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빅스비가 이제 공식화되는 시점이 하반기다, 뭐 연말, 올해 안에 좀 해보자, 뭐 이랬는데 7월로 명확하게 이제 못을 박아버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회사만큼, 여기서 말하는 우리 회사는 삼성전자입니다. 우리 회사만큼 수많은 제품을 내놓은 곳이 없다. 제품들을 연결만 잘한다면 애플과도 한번 겨뤄볼만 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애플이랑 우리가 승부 보는 게 뭐 어려워? 해볼만 하지 않냐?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나 외출할 거야 라고 말한다면 제품을 알아서 꺼주는 수준으로 발전할 것. 그때 얘기했죠. 나 집에 거의 다 왔어 라고 하면은 내가 집에 들어갈 때 온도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준비될 거를 미리 가전제품들이 준비를 해놓는 거죠. 뭐 TV에 넷플릭스를 미리 켜놓는다라든가 나 들어갈 거야 라고 하면은 미리 준비를 해놓는 거죠. 누가? 빅스비가. 다음 달에 bespoke AI 콤보의 프리미엄과 보급형 버전이 나올 예정이며 소비자들의 취향에 맞게 선택의 폭을 넓히는 차원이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번 삼성전자에서 이번에 시리를 업데이트하고 아이폰 AI가 나온다고 하니까 자기네들도 자체적인 빅스비를 대규모 언어 모델인 이 LLM 버전으로 7월에 출시하는구나라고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빅스비를 돌리려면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당연히 AI 반도체가 필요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삼성도 이제 자체 AI 칩에 좀 집중하고 있다라는 거죠. 옛날에 좀 엑시노스, 그러니까 삼성 자체 AI 칩 만들다가 포기한 적이 있어요. 왜? 사실 지금 당장 한다고 해서 따라잡기 힘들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해볼만 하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의 엑시노스입니다. 삼성전자가 내년 출시 예정인, 그러니까 2025년 예정인 차세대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5 시리즈 포함 당연히 플립, 그리고 그다음에 뭐 폴드 휴대폰에도 엑시노스를 전방위에 탑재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갤럭시 S25 시리즈에는 차세대 모바일 AP인 엑시노스 2500이 탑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갤럭시 S24에 들어간 게 엑시노스 2400입니다. 물론 모든 스마트폰 S24 시리즈에 전부 들어간 건 아니에요. 스냅드래곤과 엑시노스가 적절하게 섞여서 들어갔는데 내년에, 그러니까 엑시노스 2500도 이름이 정해진 게 아닙니다. 막 바뀔 수도 있어요, 이름이. 근데 2400이었으니까 뭐 내년에 2500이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엑시노스 2500이라고 가칭을 정한 거고요. 이 2500이 내년 S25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판다플래시 등에 따르면 엑시노스 2500은 경쟁작인 퀄컴 스냅드래곤 8 4세대보다 전력 효율 등에서 우위를 보일 전망입니다. 왜? 설명 다 드릴 겁니다. 그리고 올 하반기 출시를 앞둔 갤럭시 Z 폴드 6, Z 플립 6에는 엑시노스 2400이 첫 탑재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2400은 갤럭시 S24에 들어간 AP칩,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스마트폰의 두뇌와 같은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엑시노스를 왜 넣어야 되는데 엑시노스를 넣는 이유가 있습니까? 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엑시노스를 넣었을 때 생기는 이득입니다. 퀄컴의 스냅드래곤 8 3세대에 비해 성능 차이는 10% 미만입니다. 그러니까 뭐 한 100 정도 된다. 스냅드래곤 8 3세대가. 그럼 엑시노스가 뭐 91, 92쯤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는 아니지만 조금 딸리는 건 맞아요. 하지만 가격은 30에서 40% 정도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퀄컴은 스냅드래곤 8 3세대 기존작인 스냅드래곤 8 2세대보다 약 25% 높은 가격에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니 더 좋아졌는데 가격이 조금 비싸질 수도 있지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보면은 2016년에 납품한 스냅드래곤 835가 하나 약 57,000원에 불과했습니다. 그 당시에. 지금 한 7년 정도 지났죠. 2023년에 스냅드래곤 8 3세대는 하나 약 26만 6,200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5배가량 오른 게 지금의 이 스냅드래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스마트폰 가격이 한 5배 올랐으면 인정합니다만 스마트폰 가격은 지금이나 과거나 사실 비교해보면은 한 50% 정도 올랐을까요? 근데 지금 이 스냅드래곤은 5배가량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엑시노스의 경쟁력 향상이 스마트폰 제조업체는 물론 소비자 부담을 줄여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아니 그러면 조금 싸고 조금 덜 좋은 엑시노스 쓰라는 건가요? 그 얘기가 아니죠.
적어도 이 가격 차이가 30-40%를 메꿀 정도면 오히려 지금의 스냅드래곤보다 더 좋은 칩을 같은 가격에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의 스냅드래곤보다 싸다면 그 싼 거를 기술로 메꿔서 가격이 비슷했을 때 스냅드래곤보다 더 나은 엑시노스를 전망하고 여러분들한테 납품할 수 있다. 뭐 이런 기대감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지켜보면은 엑시노스가 뭘로 들어가냐? 바로 3나노 양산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미 테스트 중이고요. 우리가 3나노라고 하면 뭡니까? 초미세 공정이죠. 저희가 10나노 밑으로 내려가면서 지금 5나노, 4나노, 3나노, 그 다음에 2나노 순서로 공정이 준비하고 있는 상태고요. 삼성전자가 3나노 공정을 적용한 첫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AP입니다. 엑시노스의 대량 생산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세계적인 설계 자동화 업체인 시놉시스와 협업을 통해 3나노 공정 기반으로 모바일 AP 등 system on chip, 시스템 위에 그냥 칩을 싹 다 모아놓은 겁니다. 한 방에. taping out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니, 여기서 오케이, 3나노 공정으로 만든 것까지 알겠는데 taping out이 뭔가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겠죠. Taping out은 fabless의 최종 칩 설계도와 시제품이 파운드리에 넘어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fabless가 뭐예요? 바로 반도체 칩을 설계를 하는 거고요. 이 반도체 칩을 최종 이제는 생산하자 해서 최종 설계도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 설계도에 따라 시제품을 만들고요. 이 시제품으로 이제 대량 생산에 들어가는 단계가 바로 우리가 taping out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게 마지막 단계죠. 어떻게 보면 반도체 완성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구간입니다. Taping out의 성공은 대량 생산을 위한 마지막 단계를 통과했다는 뜻으로 삼성전자는 올해 하반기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갤럭시 이 들어가는 S25의 엑시노스 2500에 대한 3나노 양산이 이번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고, 이 미세 공정이 들어갈수록 당연히 이 성능이라든가 아니면 크기라든가 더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왜 엑시노스가 스냅드래곤보다 낫냐? 이게 핵심이죠. 왜 낫냐? 그냥 한국 거니까 좋아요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어요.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얘기를 하자면 엑시노스가 우위를 보이는 부분입니다.
엑시노스 2500은 경쟁작인 퀄컴 스냅드래곤 8 4세대보다 전력 효율 등 우위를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왜 어디서 우위가 보이냐라는 건데, 객관적으로 엑시노스와 스냅드래곤 모델 양산을 각각 맡은 삼성전자 TSMC의 파운드리 초미세 공정 기술 차이에 근거합니다. 그러니까 엑시노스는 삼성전자에서 스냅드래곤은 TSMC에서 만드는데 방법이 다르다는 거예요. 삼성전자 파운드리는 전류가 흐르는 채널 4개 면을 감싸. 그러니까 4개 면을 감싼다는 거는 말 그대로 붙는 면이 많으니까 이 전력 효율이 높겠죠. 데이터 처리 속도와 전력 효율을 높인 기술 Gate All Around를 3나노 1세대부터 도입을 했고요. 스냅드래곤을 양산하고 있는 TSMC는 2025년 2나노 전까지 기존 기술인 FinFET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4개 면을 못 감싸죠. 그러니까 전력 효율이나 데이터 처리 면에서 방금 전에 얘기한 엑시노스가 낫다라는 거예요. 어디서? 공정에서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엑시노스가 충분히 우위를 가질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기업은 어디냐라고 한다면 이 on-device AI가 진행이 되고 애플도 AI에 집중하는 만큼이나 삼성전자도 자체 AI 칩에 집중하고 있으니 삼성 AP, application processor 수혜 기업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 기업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바로 네패스 아크라는 기업이고요. 삼성전자가 최근 구글과 생성형 AI를 포함한 갤럭시 S25의 on-device AI 진화를 위한 관련 협업을 시작하면서 네패스 아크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내년 출시될 삼성전자 갤럭시 S25 시리즈에 구글의 차세대 생성형 AI 제미나이 나노 버전 2가 적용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네패스 아크는 두산 테스나 LB세미콘 등과 함께 테스트 물량을 수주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엑시노스가 늘어날수록 수혜를 보는 기업이 네패스 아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엑시노스 on-device AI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을 향후 2배로 늘리겠다는 로드맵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수혜를 같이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차트를 보시더라도 사실 거의 주가가 반토막 났습니다. 주가가 많이 빠진 상태인데 이제 과거에서부터 주가가 이렇게나 밀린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엑시노스를 안 씁니다 해가지고 밀린 거예요. 그러다가 엑시노스를 이제 쓰기 시작하면서 주가 이만큼 올랐는데 다시 지금 눌림목이 나온 상태죠. 하반기부터 양산 시작하고 내년에 또 들어가고 하면은 당연히 관심을 가질 만한 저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은 갤럭시 S25에 이제는 엑시노스 2500이 들어간다라는 거. 2500이 들어가면은 당연히 앞으로 추가적으로 이 스냅드래곤보다 점유율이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거기에 따라 네패스아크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관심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뿐만 아니라 아까 10만 명 기원 이벤트로 HBM, AI 반도체, 그 다음에 XR까지 시장 전망 관련주 총정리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이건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무료니까요. 그냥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을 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라고요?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설치하고 나면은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전화번호 같은 거 전혀 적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 무료니까요. 어플 설치하시고요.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었던 HBM AI 반도체, 그 다음에 XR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면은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누르시고 들어가면은 저희가 구독자 10만 명 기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자료를 무료로 올려놨고요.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저희가 HBM AI 반도체 XR 자료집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9만 명대 드렸던 AI 반도체 on-device AI 로봇 총정리 자료집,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자료집까지 모두 100% 무료입니다. 전부 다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밑져야 본전입니다. 꼭꼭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5월 9일, 5월 8일, 7일, 3일, 2일 추천주 매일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그러니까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 국내 이슈 제가 다 무료로 올려드립니다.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전혀 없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를 장마감에 정리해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평생 100% 무료로 제가 이 운영하는 어플이니까 어플 자료, 내용, 테마, 종목 다 무료로 매일매일 얻어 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구독자 10만 명 정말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딴 거 안 바랍니다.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